자, 오늘 배우실 마술은요, 좀 쉬운 마술인데요. 이렇게 반을 떼주세요. 이 정도요. 그러면 요것도 반을 떼주시고 요것도 반을 떼주세요. 이 정도, 이 정도겠죠? 그러면요, 제가 이 카드를 가지고요, 하나, 둘, 셋, 세 장을 내려놓고요. 여기도 하나, 둘, 세 장을 내려놓고 덮겠습니다. 이 카드들도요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 내려놓고요. 이 카드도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 내려놓고 내려놓고. 그러면 이 카드들도요, 한 장, 두 장, 세 장, 한 장, 두 장, 세 장을 내려놓고요. 여기다 내려놓겠습니다. 잘 보이죠? 그러면요, 제가 딱 한번 신호를 주고요. 뒤집으면 모든 카드들이 A로 마술입니다. Ace on top이었습니다. 자, 오늘 배우실 마술 ace on top인데요. 좀 엄청나게 유명하고 그리고 쉽고 빠르고 아니다. <laughs> 그런 마술입니다. 일단 준비는 4장의 A를 준비합니다. 그러면 다이아몬드, 하트, 클로버, 스페이드겠죠? 그냥 아무거나 섞어서 해도 됩니다. 그래서요, 이 덱은 일단 섞어도 되고요. 안 섞어도 되고 상관이 없고요. 됐죠? 그 다음에 이 카드를, 이 4장의 A를요, 여기 올립니다. 올리고 시작하는데요. 반을 떼달라 합니다. 그럼 반을 떼겠죠? 반을 떼고, 이것도 반을 떼고요. 이 카드로 반을 뗍니다. 그럼 제가, 맨 처음엔 어려울 수 있으니까 일단 A 4장을 뒤집어서 설명하겠습니다. 이 4장을요, 뒤집어서 설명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 카드 먼저 해야 됩니다. 그래서 3장을 내려놓고요. 하나, 둘, 셋 하면서 이 카드를 덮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 하고 이 카드를 덮고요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 하고 덮죠. 그러면 3장이 위에 올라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3장을요, 그러면 바닥에 깔고요. 하나, 둘, 셋 깔고, 하나, 둘, 셋 하면서 A를 깔고 여기로 덮는 겁니다. 그러면 자연스럽게 A들이 각 패킷에 위로 올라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연습 많이 하시고요. 다음 강의 기대하십시오. Ace on top이었습니다.